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먼저 위성 영상입니다. 우리나라 내륙 지역으로 기류 수렴에 의한 발생한 하층운이 동진하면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제주 섹터에는 하층운이 남동진하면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운조고도입니다. 서해, 군산, 강릉지역 서부 섹터에는 하층운 천오백 피트 이하 낮은 운조고도 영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까지 우리나라 내륙 지역으로 천오백 피트 이하 낮은 운조고도 영향이 있겠으며 삼천에서 오천 피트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시정입니다. 현재 경기 북부, 충청북도 북부, 전라북도 내륙 지역으로 가시거리 삼에서 오 킬로미터 관측되고 있으며 그 밖의 지역 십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전국의 가시거리 십 킬로미터 이상 예상됩니다. 착빙은 인천 에프아이알 만 피트 이하 없으며 난류는 동해, 포항 섹터 이천에서 삼천 피트의 약한 난류 예상됩니다. 다음은 바람입니다. 현재 강원 산간 지역으로 바람이 사십 노트 내외 불고 있으며 내륙 지역으로 오 노트 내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전해상에는 이십에서 삼십 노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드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에 강수 없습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오후 십이 시에서 십팔 시 사이에 강원 영서 남부에 비가 조금 오는 곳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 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위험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밤까지 강원 동해안과 경북 북부 산지, 경북 북부 동해안에도 바람이 순간풍속 삼십팔 노트, 산지에는 사십구 노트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고 급변풍도 불겠습니다. 아침 아홉 시까지 군산 동부 섹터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 있겠고 천오백 피트 이하의 낮은 운조고도 영향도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